오늘은 십일월 십이일 일요일, 음력으로는 구월 이십구일 갑술일이니까요. 개날입니다. 이른 봄 들에 나타난 푸른 청구의 날입니다. 오행상 갑술은 천간과 지지에서 목극토, 즉 나무와 흙이 오는 상극관계입니다. 갑술의 기운은 다양한 그 관심사를 갖고 자력갱생, 스스로 그 힘으로 펼쳐나가는 그런 기운입니다. 갑술처럼 이렇게 그 천간과 지지가 모두 그 양기운으로 이렇게 쏠려 있는 탓에 때로는 그 운세 전개의 그 기복을 심하게 그 겪기도 합니다. 그러나 또 내면에는 겉의 그 활발함과는 다른 그 고독함도 배어 있습니다. 이런 그 갑술을 일진을 그 돈복 터지는 그 일진으로 또 만들어주기 위해서 천간과 지지에서 이렇게 그 실종된 수기운을 보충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. 그때 그 메마른 그 흙이 아닌 또 찰진 그 흙이 되어서 상극으로 나무를 그 극하는 그런 토기운이 아닌 나무가 뿌리를 튼튼하게 그 내릴 수 있는 그런 그 토기운의 환경으로 가속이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수기운의 그 암시를 담아서 그 집의 북쪽에 이날 그 소금과 그 동전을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. 작은 그 그릇에 여러분들께서 그 소금 한 스푼을 덜어서요, 북쪽에 두신 상태에서 소금 그릇 앞에 그 빛이 반짝반짝 나는 그 동전 두 개를 또 함께 놓아주시는 겁니다. 그리고 그 다음날 날이 바뀐 후에 철수 또 원위치 시켜주시면 또 아주 좋습니다. 북쪽 구역은 그 물의 구역입니다. 오행 그 수기운의 그 보충에 가장 또 적합한 그런 풍수적인 환경을 의미합니다. 또 동시에 그 이런 그 풍수적인 준비는 음력으로는 구월 그 금음날이기도 한 이날 그 일진에 또 새롭게 그 시작될 음력의 그 새로운 달을 순조롭게 그 이어지게 만드는 그 돈복 터질 그 가교 역할을 또 해주게 됩니다. 여러분들께서 또 이런 그 간단한 풍수 방법 병행하셔서요, 재수가 크게 넘치고 또 돈복이 가득 충전되는 멋진 그 일요일 보내시기 바랍니다.